야, 여기 비벼 버릴까?
아, 난 그러면 진짜.
나도 그 생각하고 있어. 나도 여기다 비벼야 돼.
자. <laughs> 야, 우리 술 먹으러 왔는데 우리 밥 먹고 있어. 다들 데이 하와. 아, 오랜만에 야외 한번 나왔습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외출이냐고요? 아, 야방이 오랜만이죠. 외출은 매일 합니다. <laughs> 아, 야외 방송은 오랜만인데 외출은 매일 하죠. 어떻게 외출을 안 하고 살아요? 여긴 어딘가요, 형님? 네, 저는 일산입니다. 일산 온 이유가 있냐고요? 아, 그냥 놀러 왔어요. 여기도 금요일 되면 핫하다고 하길래. 뭐 먹을 거냐고요? 아, 술 한잔 해야지. 저 라페스타 여기도 처음이에요. 라페스타에 맛집 많아요? 어, 그래? 오늘 뭐 라페스타 왔는데 한 바퀴 돌아봅시다. 또 이제 슬슬 양양도 가야 되는데, 또 양양 가면 또 이렇게 야외 방송 해야 되는데, 야외 방송 또 이렇게 하기 전에 또 이제 좀 이렇게 예열해야지. 좀 야외에서 좀 이렇게 셀카봉도 들고 다니면서 좀 이렇게 적응도 하고. 갈비뼈 짱짱하게 잘 붙어있다고 견제함을 보여달라고요? 오케이, no problem. 아, 오늘 정 실장이랑 같이 나왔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이 보는 제 유튜브 영상들 다 얘가 만든 거예요. 라페스타 인근에 좋은 술집도 많다고요? 아, 위스키바나 와인바 이런데? 아, 난 그냥 맥주면 돼. <laughs> 난 그냥 맥주면 돼. 아, 이 더운 여름에는 맥주지. 그렇지 않습니까? 야, 여름엔 뭐야?
여름에 비키니?
얘 많이 굶어서 그래. <laughs> 여름엔 비키니? 여름에는, 아, 근데 술은 여름에 마시기 제일 시원한 거는 맥주. 시원하게. 여러분들 여기가 이제 번화가 맞죠? 아, 오늘 불금을 보낼 때는 이곳입니까 혹시? 여기 보니까 저 거리 안에 사람 엄청 많네. 여기 양쪽으로 술집도 엄청 많은 것 같고. 아, 여러분들 이거 예전보다 사람 없는 거예요? 사람 꽤 있는데? 사람 꽤 있는데요? 아, 이거 뭐 유명한 프랜차이즈들 여기 다 있네. 어디서 한잔 할까요, 여러분? 포차에도 사람들 많고, 아, 북적북적한데. 아, 요 한 거리가 제일 핫한 거리인 것 같은데, 여러분들 우리는 어디로 갈까요? 여기 나와바린 시청자가 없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여기 약간 좀 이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이 없나? 근데 여러분들 괜찮아요. 저를 오늘 초대한 분이 여기가 나와바리입니다. <laughs> 그리고 술집 어디 갈지는 이미 정했죠. 어디 갈 거냐? 저기 갈 겁니다, 여러분. 예. 아, 보이십니까? 호스텔 가냐고요? 아, 뭐 호스텔이야. <laughs> 아, 저기 말고 여기 3층 부킹 술집이라고요? 예쁜 언니들 많다고요? 빨리 갑시다. <laughs> 아, 그럼 가야지. 자, 여러분들, 야, 분위기 좋죠. 자, 따라가 봅시다.
아, 해외 느낌 난다고요? 아, 핫하네. 여기서 약간 좀 이렇게 합석을 시도하거나 그런 걸 해도 나쁘진 않겠다. 아, 그런 분위기가 잘 형성이 돼 있네. 제 팬이 오픈한 맥주집입니다. 아, 우리 팬이 오픈한 이런 맥주집은 내가 홍보해줘야지 당연히. 우리 팬들 또 열심히 나 밀어준대. 나도 우리 팬들 밀어줘야지. 안 그래요? 꽃님맥주. 야, 일산은 꽃님 맥주야. <laughs> 자, 우리 안주 시키자. 야, 꽃님 세트 있는데 꽃님 세트 이런 거 한번 시켜볼까? 메뉴가 이렇게 있습니다. 조명이요? 아, 여기 분위기가, 아, 일단 메뉴를 시키기 전에, 그러니까 저쪽이 입구였는데 이렇게 들어오면 일단 여기 이렇게 조명이 이렇게 다, 여기 샹들리에도 있고, 여기 샹들리에도 있고, 여기 조명이 컬러가 계속 바뀌어요. 이쪽 컬러가 계속 바뀌면서 그 다음에 이쪽은 여기 벽에 빔으로 이렇게 쏴가지고 벽에도 이렇게 화면이 계속 이렇게 나오는데, 아, 여기 사장님이 나중에 좀 있으면 월드컵이잖아요. 월드컵 때 여기 축구 스크린으로 확 깔아버린대. 그래가지고 나 월드컵 여기 와서 볼 수 있을 수도 있어. 그거, 어? 아, 느낌 있죠? 아, 정 실장 신난 거 보이죠? <laughs> 아, 근데 여기 분위기 좋다. 아, 근데 나한테 여기 사장님이 알려준 건데, 진짜 여기 월드컵 때 여기를 그냥 다 축구 스크린으로 깔아버린대. 와, 그럼 술 한잔 하면서 축구 보기 너무 재밌을 것 같지 않아? 정 실장 1승이라고? 왜? 내가 왜 패야? 정 실장 잘생겼다고요?
감사합니다.
제대로 본 거 맞아요? 자, 제대로 봐봐. <laughs> 자신감 있어?
아,
자신 있어?
솔직히 형보다 낫지 않나요? <laughs>
<laughs> 여러분들, 얘 나보다 잘생겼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약간 우리 서로가 서로보다 잘생겼다고 생각해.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얘 컵 여기서 만든 건가?
예, 그런 것 같은데?
컵? 그냥 컵에 이렇게 꽃님이라고 적혀 있어가지고.
와, 이거 기가 막힌다 이거. 야, 꽃님이라고 적혀있는 거 보이죠? 개 시원하겠다고요? 그러니까 이거 잔이 얼어서 나오네. 밑에가 얼어있어. 잠깐만.
누구 생일인데?
누구 생일이야? <laughs> 야, 이거 오랜만이다 이거.
아, 진짜 아, 이런 거 오랜만이다.
와, 와, 이거 오랜만이다.
<laughs> 하도 오랜만이다. 야, 좋다.
와! 야, 모든 테이블이 다 신났네. 옛날 생각나요? 한잔 합시다 여러분들. 와, 이거 진짜 오랜만이다.
Cheers.
와, 여러분들 cheers.
Cheers.
아, 이거지. 와, 개 시원하다 이거.
따끔따끔하다 넘어가면서.
<laughs> 와, 미쳤다.
시원해서 따끔따끔.
아, 여러분, 여름은 이거죠.
형 그거 뭐 오.
어? 예. 사장님이 인테리어 신경 썼다고요? 아, 근데 여기 진짜 너무 예뻐요. 아, 되게 느낌 있지 않습니까? 아, 약간 모던바 느낌도 난다고요? 아, 근데 여기 그냥 술집입니다, 술집. 분위기 너무 좋아서 가고 싶어졌다고요? 아, 나중에 한번 와봐요. 나중에 진짜 기회 되면 한번 와봐. 오돌뼈 볶음이랑 그 다음에 스팸. 아, 일단 오돌뼈부터. 야, 이거 밥 먹고 싶은데?
밥에 김가루 넣어서 비벼.
아, 약간 밥도둑 느낌인데? 네? 여러분들, 예? 여러분들 이게 세트예요. 자, 여러분들 이게 오돌뼈 볶음에다가 그 다음에 스팸 후라이랑 그 다음에 여기는 차돌 순두부. 이게 세트입니다. 이걸 꽃님 세트라 그래요. 이 꽃님 세트가 25,000원. 괜찮지 않아요, 여러분? Yeah, right? 그렇죠. 가성비 너무 좋죠. 여기 시스템이 어떻게 됐냐면, 그러니까 꽃님 세트라고 있는데 여기 안개꽃, 그 다음에 백합꽃, 장미꽃 요렇게 메뉴 카테고리가 3개가 있어. 근데 요 3개 카테고리 중에서 한 카테고리당 메뉴를 한 개씩 고르는 거예요. 그럼 메뉴가 3개잖아요. 그럼 그게 이제 25,000원인 거죠. 그런 느낌. 아, 약간 밥 반찬이라고요? 그러니까 약간 밥 먹고 싶다. 맛있어? 아, 벌써 해장한 느낌이라고요? 술 뭐 해장하면서 먹는 거죠 뭐. <laughs> 여기 사장님. 오늘 그래도 손님 되게 많은데요?
그러니까는 더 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어때? 아주 맛있으세요?
아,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맛있게 드세요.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아. 술 먹는 게 아니고 안주 흡입 방송이라고요? 배도 좀 채우면서 <laughs> 술 먹어야지. 맛있는 것도 먹으면서 술도 먹고 그래야지. 밥 먹으라고요? 아, 난 지금 한 개 시키고 싶긴 하다. 야, 밥 한 개 시켜가지고 나눠 먹을까? 아, 이거는 밥이 없으면 안 돼. 밥도둑이야, 이거 약간.
야, 여기 비벼 버릴까?
아, 난 그러면 진짜.
아, 나도 그 생각하고 있어. 나도 여기다 비벼야겠다.
자. <laughs> 야, 우리 술 먹으러 왔는데 우리 밥 먹고 있어. 아, 이거지. 야.
좀 뭐 없어 보이나? 아닌가?
아니야.
아니야, 괜찮나?
야, 맛있는 거는 이렇게 먹어야 돼. 아, 오돌뼈 볶음 밥 비빈 거. 야, 이거지.
와, 그래 술집에서 이렇게 먹방 하는 사람 우리밖에 없을걸? 아닌가?
<laughs>
저도 술 먹방을 하는데 우리는 일단 먹방부터 하고.
아, 여러분들 술 먹방 전에는 먹방 먼저 하는 거예요, 원래. 그래야 배가 든든해가지고 술도 잘 먹지.
나 계란 부심도 뭐야? 이거 안 그래도 완수가 얘가.
한입 해요. 이거지. 아, 너무 맛있다. 나 그냥 여기 와서 밥 먹고 그냥 술 먹고 해도 되겠다. 배 부르냐고요? 아, 이제 좀 배불러요. <laughs> 다 먹었어. 아, 이것도 거의 다 비웠어.
약간 백반집이다, 백반집. <laughs>
<laughs> 야, 밥 반찬에다가 뭐. 야, 근데 아까 나 화장실 갔다 들어오는데 저 보니까 저 포토존 있더라.
오, 그래?
저기 가가지고 우리 이거 한번 찍어보자.
그러자.
그러면서 사람들한테 우리 핏 한번 평가해 주세요, 여러분. 아, 나 진짜. 아, 이따가 투표할게요. 제가 낫다. 그럼 제가 1번. 얘가 낫다. 그럼 얘가 2번. 오케이? 1번, 2번. 오케이? 일로 가자. 아, 나 요런 디테일도 너무 좋은 것 같아. 야광 페인팅이에요. 야광 페인팅. 아, 뒷면 카메라로 한번 보여드릴게. 아, 요 자리 좋다. 아, 요 조명 맛집이죠, 그죠? <laughs>
안녕하세요. 대륙남님
아, 예, 맞습니다. 예. 아, 여기는 어떻게 오셨어요?
친구예요, 사장님이.
아, 사장님이 친구예요? 아, 그렇구나. 아, 여기 분위기 너무 좋은데요?
그러니까요.
예. 아, 조명 진짜 예쁘지 않아요, 여기?
안주는 좀 어땠어요?
아, 안주 지금 다 먹었어요.
아, 다 먹었어요?
다 비웠어요.
근데 맥주를 좀 남기셨네요?
아니요, 아, 이따가 또 마실 거예요. 지금 사진 찍으러 가고 있어요.
안주 하나 더 시키실 거죠?
<laughs> 아, 좋은 시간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아, 여기는 약간, 여긴 좀 이렇게 사람들 많을 때 이렇게 와서 약간 좀 뭐 생일 파티?
그렇지.
이런 거 즐겨도 되겠다. 자리, 넓은 자리가 이렇게 있네.
밑에서 이렇게.
Fast good?
Good.
아, 안녕하세요.
맞아요? 대륙남님 맞아요?
아, 예, 맞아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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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라이브 중이에요.
닮은 것 같아가지고 찾아봤는데 대륙남님 맞더라고요.
아, 진짜요? 제 방송 본 적 있어요?
저는 유튜브 다, 네, 유튜브 많이 봤어요. 그 세계 여행 다니는 거 많이 봤어요.
세계여행.
예.
아, 세계여행이 아니라 막 그 여자애들이랑 이렇게.
아, 그쵸. <laughs> 아시네요. <laughs>
뭐 남자들 다 그런 거 보죠 뭐.
아, 그럼요.
아, 좋은 시간 보내시고.
아,
예, 재밌는 시간 되세요. 예. 예, 예, 예. 예, 예. 야, 여기 포토존이 이렇게 있어. 아, 여기서 우리 사진 한번 찍어보자. 봐봐. 여기 이렇게 딱 오면, 아, 어떻습니까? 제 비율 어떻습니까? 야, 네가 옆에 서 봐봐.
네, 형 옆에?
어, 이쪽으로. 얘가 키가 좀 더 크긴 해요. 근데 남성미는 뭐 제가 당연히. 아, 근데 여기 사진 잘 나온다.
잘한다.
아, 여기 조명 맛집이다 여기. 아, 근데 여기 입구 쪽도 너무 예뻐. 여기가 입구거든요. 입구로 이렇게 들어오면 천장에 이렇게 돼 있고, 아, 그다음에 여기가 예술이야. 여러분들 사장님 인터뷰 한번 가자. 사장님 인터뷰 한번 갑시다. 아, 사장님 잠깐 앉으시죠. <laughs> 아, 저를 초대해 주신 사장님이에요.
안녕하세요.
꽃님 맥주에 대해서 뭐 간단하게 뭐 소개 한번 해주시죠.
일단은 뭐 기본적으로 요즘 트렌드에 맞춰가지고 뭐 여러 가지를 접목했지만은 그 중에서도 가격이 저렴하면서도 맛있는 음식을 먹게 해주고 싶었어요.
네. 아,
그래가지고 안주에 힘을 좀 많이 실다 보니까는 안주도 퀄리티가 좋게 나오고,
안주에 내용물이 풍부해요.
네,
예. 내용물도 풍부하고, 아, 생맥주 죽이네요.
맛있어요.
예. 너무 시원해요. 시청자가 광대 미남이시라고. <laughs> 아, 근데 꽃님 맥주 이름은 어떻게 꽃님 맥주예요? 혹시 뭐 특별한 뜻이 있나요?
처음에 여러 가지를 좀 생각을 하다가 사실 저는 그냥 꽃님으로만 하려고 했어요. 꽃님.
아, 꽃님.
예, 왜냐면은 이제 손님, 꽃님 해가지고 이제 여성 타겟들 주로 해서 이제 꽃님들 오셨다 뭐 이런 느낌으로 가려고 했는데 요즘에 이제 또 트렌드가 이제 맥주 뭐 이런 트렌드가 많이 붙다 보니까는 자, 그래 그러면 이왕 한번 해볼까, 경쟁으로 한번 가보자, 열심히 한번 해보자 이렇게 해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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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아, 요즘 뭐뭐 맥주, 뭐뭐 맥주 이런 거 되게 많더라고요.
뭐 네, 맥주 뭐 많죠. 예, 많아가지고
아, 거기에 이제 약간 도전장을.
도전장이죠 아무래도.
도전장.
예, 도전장이죠.
아, 근데 맥주 너무 맛있어요. 맥주도 맛있고 안주도 맛있고, 그리고 여기 분위기 너무 좋아요. 이거 혹시 인테리어도 뭐 사장님 직접 하신 거예요?
인테리어는 이제 그 대표님이랑 저랑 둘이 딱 머리 굴려가면서 이건 이렇게 하자, 이건 이렇게 놓자, 이건 이렇게 해보자 해가지고 이 샹들리에도 이거 오늘 다른 거예요.
예. 예. 아,
네, 왜냐면은 이쪽 라인이 조금 어두워요.
그래요? 네, 맞아, 맞아, 맞아.
어두워가지고 이거를 오늘 또 달았어요, 샹들리에를. 이제 하나하나씩 만들어 가려고 하고 있어요.
아. 혹시 뭐 여기 이제 이후에 이 꽃님 맥주에 오실 분 아니면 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위해서 뭐 해주고 싶은 그런 말이라든지 아니면 뭐 하고 싶은 말이라든지 그런 거 있나요 혹시?
꽃님 맥주는 일단 제가 자신 있게 얘기하는 거는 저희 가게는 절대 음식 갖다 장난을 안 칩니다. 손님이 먹고 맛있어 하고 찾을 수 있게끔 만들고, 그 외에 부가적인, 솔직히 말해서 소주는 편의점 소주나 여기 소주나 똑같잖아요, 맛이.
예.
근데 이제 손님들한테 감동을 줄 수 있는 거는 사소한 말 한마디, 아니면 좀 단골들 같은 경우는 좀 고민이 있어 보이면은 또 고민도 좀 들어주고, 뭐 이런 서비스.
아, 토킹까지 해드려요?
저는 옛날에 저희 창고가 있는데 거기가 이제 거의 상담실이었어요.
<laughs> 예, 예.
상담실. 그래가지고 그냥 열심히, 그냥 열심히
아, 근데 지금 오픈한 지도 얼마 안 됐는데 이 정도면 충분히 잘 되실 것 같은데요.
더 열심히 해야죠. 더 열심히 하고.
아. 이 일산 근처나 아니면 이 고양시 쪽에 계신 분들은 여기 기회 되시면 꼭 한번 이렇게 와서 맥주도 한잔 하시고, 그 다음에 월드컵 때는 와서 이렇게 또 여기 큰 스크린에서 월드컵도 즐기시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이제 또 코로나도 이제 풀리고 많이 이제 또 이제 다들 힘들었던 자영업자분들도 다 이제 새로 으쌰으쌰 하면서 오픈하고 있으니까 다 같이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있는 사장님도 물론이고 다른 자영업자분들도 물론이고 다 같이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여기는 일산 라페스타 근처입니다. 예, 맞아요.